서류 기반 면접으로 이제 넘어갑니다. 서류 기반 면접. 서류 기반 면접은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서류 기반 면접은. 음, 서류 기반 면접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둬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 아, 이게 있습니다. 당연히 평가 기준이 있겠죠? 예, 서류 기반 면접도 당연히 평가 기준이 있지 않겠습니까? 평가인데, 예, 면접 평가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서류 기반 면접을 본다라고 하면 제일 먼저 뭐부터 확인하셔야 되냐면 평가 기준부터 확인하셔야 돼요. 우리 여유 되시는 분들 우리 채팅창에 한번 남겨주시죠. 예. 서류 기반 면접의 제일 첫 출발은 뭐에 있다? 예. 제시문 기반 면접이나 엠엠아이 같은 경우에 당연히 평가 기준이 있죠. 있지만 제시문 기반 면접은 답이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쵸? 예. 그리고 어, 엠엠아이 같은 경우도 어떤 식으로 그거를 어, 논리적으로 펼쳐내는지 못 내는지 이런 게 결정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평가 기준을 중심으로, 평가 기준을 중심으로 확인하는 것이 서-, 그래서 이제 그 평가 기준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기가 어려운데, 서류 기반 면접은 평가 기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건대 수시 모집 요강에 보면 이렇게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평가 기준이랑 비슷한데, 어, 건대는 똑같아요. 건대는 똑같은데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에 배점이 다 있고요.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 중에서 케이유 자유전공학부는 이 당연히 진로 역량이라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성장 역량이라는 부분이 들어가고 학업 역량의 비중이 이십 퍼센트로 줄어든다. 예. 그래서 평가 기준을 확인하는 것 자체가 필요하고, 또 하나는 그래서 여기 밑에 보니까 오 등급의 오 점 척도죠. 어. 그쵸? 다섯 개. 즉 오 점 척도로 이거를 한다. 실제로 건국대의 학생부 종합전형은 칠 점 척도거든요. 그러니까 서류평가는 칠 점 척도입니다. 그러니까 서류평가 칠 점 척도인데 실제 이제 그 면접평가는 오 점 척도가 돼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뭐, 어, 면접의 영역이 더 적다거나 면접의 비중이 낮다거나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부분도 있다. 그러니까 이까지도, 어, 이렇게 좀 이렇게 한번 찾아본다. 이거를 해보는 게, 어, 이렇게 불안한 마음을 좀 이렇게 줄이고 뭔가, 어, 내가, 어, 우리 아이가 뭔가 준비를 해서 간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건대 같은 경우는 제가, 아, 좀 전에 서류 평가의 평가 기준하고 학생 그 면접 평가의 평가 기준이 지금 평가 항목이 같아요. 어, 평가 항목이 같은데, 예를 들면 동국대처럼 이게 달라요. 어, 동국대처럼. 동국대는 여기 지금 뭐라고 적혀 있는지 보이시나요? 예.
여기 지금 보시면 전형 취지 적합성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어, 이게 실제로 이제 학생부 종합의 서류 평가에는 그게 없거든요. 저런 단어가. 어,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그래서 이게 지금 뭐냐. 예를 들어 두드림 전형 같은 경우는 주도적인 고교생활, 학교생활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주도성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따라서 면접에서 답을 준비할 때 제가 직접 주도적으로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런 단어를 많이 표현하는 게 되게 중요할 거라는 생각을 할 수 있죠. 예, 물론 주도적인 거를 싫어하는 대학은 없죠. 하지만 어, 동대 같은 경우 저렇게 명확하게 이 전형별 인재상 부합도 평가라고 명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실제로 이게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 아, 서류평가입니다. 학생부 종합 서류평가인데 제가 서류평가를 또 빼먹었네요. 그쵸? 예. 학생부 종합 어, 서류평가, 어, 서류평가 항목입니다. 예, 서류평가 항목. 이 서류평가 항목을 가지고 생각을 하면, 이 서류평가 항목을 가지고 보시면, 서류평가 항목은 음, 이거 조금 이동을 시켜야 되겠네요. 음. 서류평가 항목을 하면, 음, 서류평가 항목을 보면 학업 역량, 여기 보신 대로 학업 역량, 전공적합성, 네, 인성 및 사회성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전공적성과 인성 및 사회성은 있는데 학업 역량이라는 부분 대신에 전형 취지, 적합성, 아, 이 부분이 들어가 있다는 그런 차이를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고, 발전 가능성이라는 여기에는 없는 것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문제 해결 능력이나 목표에 대한 의지 및 뭐 열정, 그리고 진로 계획 등을 평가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평가 기준을 확인하고 그 평가 기준에 초점을 둬서 답안을 구상하거나 답안을 형성하거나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는 부분을 생각을 해두시면 될 겁니다. 되셨죠? 예, 그래서 이런 평가 기준을 중심으로 학생부를 검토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가 기준이나 평가 항목을 기준으로 학생부를 검토하는데, 제가 저게 뭐라고 써놨냐면 찾아라고 써놨죠. 그러니까 그런 평가 기준이나 평가 항목을 학생부에서 찾아서 번호를 붙여보는 거예요. 음. 평가 기준이 다섯 개다. 그러면 다섯 개의 번호를 붙인 다음에 학생부로 가가지고 이건 일 번에 해당하네, 이건 이 번에 해당하네, 이렇게 번호를 붙여가면서 읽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생부를 읽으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학생부 서류 기반 면접에서 학생부가 중요하니까 학생부를 읽으라는 얘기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학생부를 그냥 읽으면 이게 읽히냐? 안 읽혀요. 그리고 애들 입장에서는 다 아는 얘기잖아요. 자기가. 응, 자기가 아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거를 보기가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평가 기준을 먼저 찾고 그 평가 기준에 번호를 붙여서 학생부에다가 적는다. 그러니까 그, 그, 그거를 검토를 하는 게 읽어보고 아, 잘 썼네, 못 썼네 이게 아니라 이거를 그 번호를 매기는 거예요. 이거를 항목별 우열을 X라고 하는 게 뭐냐면, 아, 그래서 일 번이 많고 이 번이 없구나 이런 걸 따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여기서는 이 번을 나타낼 수 있겠구나, 이거는 일 번을 나타낼 수 있겠구나, 이건 삼 번을 나타낼 수 있겠구나, 이렇게 그 항목들을 최대한 끼워 맞추는 거예요. 제가 방금 뭐라 그랬죠? 음. 최대한 그 항목들에 뭐 한다 그랬습니까? 음. 그쵸? 끼워 맞춘다 그랬죠. 음. 되셨죠? 그러니까 이게 원서를 쓰기 전에는 어떤 부분이 더 강조되어 있는가를 보고 그 강조된 부분에 적합한 종합전형을 찾는 거잖아요. 근데 면접을 준비할 때는 그 어떤 항목이 더 뛰어난가, 평가 기준이 어떤 게 더 뛰어난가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이건 이 기준에 설명할 수 있겠어, 이건 이 기준에 설명할 수 있겠어, 이건 이 기준에 설명할 수 있겠어 라고 하면서 거기다가 맞추는 거예요. 음. 즉 여기서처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번호를 다 매긴 다음에, 그쵸? 평가 항목에다가 또는 평가 내용에다가 번호를 이렇게 붙여요. 번호를 붙이는데 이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지원자가 수행한 교내활동의 진정성이라는 게 일 번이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교내활동의 진정성이라는 말처럼 추상적인 게 어디 있어요. 그쵸? 근데 그 옆에 내, 내용에 보니까 배우고 느낀 점에 대해 말해보세요. 그러면 배우고 느낀 점, 학생부에 있는 배우고 느낀 점과 관련된 부분에 다 일 번이라고 쓰는 겁니다. 음. 이해되셨죠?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말일 수 있는데 제가 거듭 말씀을 드리면 학생부를 검토를 할 때 지원을 하는 과정에서는 더 학생부에 어울리는 전형을 찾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어떤 게 더 우수하냐, 어떤 게 더 많으냐 이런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하지만 면접을 준비할 때는 질문이 어디서 나올지 모르고 나는 이걸 드러내기 위해서 요걸 화-, 이런 부분을 활용해야지 라는 생각이 들, 들기 때문에 그거를 최대한 끼워 맞춰 저렇게 예, 번호를 붙여 매겨가면서 본다. 학생부를 그냥 보면 단언컨대 눈에 안 들어옵니다. 어.
그래서 애들이 면접 때문에 걱정하고 있으면은 해봐가 아니라 같이, 야, 이 대학은 학생 그 평가 기준이 이렇게 몇 개가 있는데 요거 몇 개만 번호만 한번 붙여봐. 학생부를 보면서 번호만 한번 붙여봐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학생부를 보면서 아, 요거는 요렇게 말하면 되겠다. 요건 요렇게 말하면 되겠다. 요건 요렇게 말하면 되겠다. 요렇게 할 수 있도록. 음. 되셨죠? 그래서 그 부분을 생각을 해두시면 됩니다. 어. 중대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여기 세부 내용이 좀 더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중대가. 아, 중대가 세부 내용이 조금 더 명확하게 나와 있고 여섯 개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여섯 개, 여섯 개를 이렇게 쭉 보는 겁니다. 물론 여기 보면 이제 답변 논리적 전개라든지 뭐 문제 해결 능력 이런 부분은 그 학생부에다가 표현할 수 없는 거죠. 그렇게 해서 다섯 개 정도로 어 이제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건데, 이런 식으로 어 번호를 매겨서 이렇게 붙여가면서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한 다음에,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번호를 다 붙였어요. 번호를 다 붙인 다음에 추상적인 단어나 서술어에 설명을 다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잘 들으시면 오늘 들으신 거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자, 보세요. 그러니까 추상적인 단어나 서술에 설명을 단다. 네. 학생부에는 추상적인 단어나 서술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추상적인 단어나 서술이 모두 질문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성, 높은 성과를 보임. 얼마나 추상적이야. 그쵸? 높은 성과를 보임. 얼마나 추상적이야. 그럼 높은 성과는 뭐야? 뭐가 높은 성과니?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되셨어요? 네. 예를 들어서, 어? 주변의 친구들에게 아주 큰 도움을 주었다. 도움을 주다? 도움을 주다. 이 서술어, 도움을 주다. 어떻게? 무엇으로서? 이렇게 도움을 줬지? 그러면 설명을 해봐. 너가 돈, 준 도움은 뭐니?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게 모든 게 다 뭐냐? 질문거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상적인 단어나 서술어에 설명을 다는 거예요. 내가 직접 달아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학생부가 있다. 자, 여기 잘 보세요. 여기에 지금 어떤 추상적인 것들이 존재합니까? 설명 닮을 수 있는 게 어떤 것들이 있어요? 한번 잘 보세요. 여기에. 예. 여기 지금 세부 내용의 특기사항이 이렇게 있는데 저기에서 어떤 부분에 설명을 달면 좋겠어요? 예. 그냥 보이는 것 족족 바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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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달면 돼요. 예. 저는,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저기 다 달 수 있어요. 다방면으로. 어떻게 다방면으로? 융합적 사고력은 뭐야? 아. 심화적으로 탐구하는 건 어떻게 탐구하는 거지? 뛰어난 물리적 연산 능력은 뭘 말하지? 저런 거예요. 저런 거를 전부 다, 어, 저런 거를 전부 다 서술을 해보는 거예요. 설명을 달아보는 거예요. 음. 이런 거죠, 이런 거. 어. 보이시나요? <laughs> 이렇게 번호를 붙이고, 그러니까 뭐 어떤 대학인지 모르겠지만 평가 기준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칠까지, 뭐 칠, 팔 이런 것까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저기서 예를 들어 다방면, 그러면 뭐 그 글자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어, 조작 변인에 의해서 또는 통제 변인에 의해서 실험 계획의 오류에 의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의 원인이, 그러니까 뭐 그, 그런 원인이 생길 수 있다. 그리고 융합적이라는 건 물리와 수학이 합쳐진 거고, 심화적이라는 건 주어진 식을 변형을 했고, 그 다음에 적용의 어려, 적용의 어려움을 설명했고, 그 다음에 뭐 뛰어난 물리적 연산 능력이라는 건 속도나 정확성이 무조, 무엇보다도 뛰어났다, 뭐 이런 거라든지, 역할 분담을 통해서 우수한 결과물을 도출해냈다라고 했는데, 역할 분담은 어떻게 했느냐, 뭐 A는 발표를 했고, B는 피피티를 만들었고, C는 계획을 했고, 나는 실행을 했고, D는 뭐 자료 준비를 했고. 근데 뭐 저 과정에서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A와 C가 서로 발표하겠다고 싸웠는데, 내가 뭐 이거를 중재를 하는 과정에서 둘이, 둘이 한번 동시에 발표를 해봐라. 그럼, 그리고 우리가 더 좋은 사람을 뽑겠다. 이렇게 해서 제안을 해가지고, 어, 동일한 내용 발표하는 거를 제안을 해가지고 결과물을 얻어냈다. 뭐 이런 거예요. 어. 화면 확대해서 보시면 다 보일 거예요, 아마. 어. 보이죠? 저렇게 하나씩 하나씩 저렇게 달아서 보면은 면접 준비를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음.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추상적인 단어나 서술의 설명을 달아요. 그리고 결과와 관련된 서술이 있어요. 결과와 관련된 서술에는 그래서라는 답을 꼭 달아봅니다. 자, 뭐냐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 발표를 통해서, 보고서를 통해서 성장하여, 협력하여 도움을 주, 이런 표현들이 다 결과 관련된 서술이거든요. 음. 됐어요? 어, 이게 다 결과 관련된 진술인데, 이런 결과 관련된 서술에는 그래서를 생각해보고 써봅니다. 또 이때 그래서라는 게 뭐냐? 영향이에요. 영향.
뭐라고요? 이때 그래서가 뭐라고요? 어. 이때 그래서가 영향입니다. 영향. 그러니까 이러한 발표를 했어. 그래서 이건 너한테 너한테 어떠한 영향이 있는 거야. 되셨죠? 네. 영향, 영향입니다. 그리고 지식과 관련된 내용은 내용을 정리하는 겁니다. 지식과 관련된 내용을 정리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학생부에 분명히 알게 되어 설명하여 이해하고 배우고라는 서술들이 있어요. 무엇 무엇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 그럼 알게 된 내용을 정리를 해야 돼요. 면접에 가면 물어본다니까요. 어, 이걸 알게 됐다 그랬는데 이걸 설명해 줄래요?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내용 정리를 안 해서 가면은 거기서 버벅댄단 말이죠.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예. 머리는 아프지만 귀찮기는 하지만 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그리고 면접을 불러준다면 그 대학을 가고 싶잖아요. 그리고 이 면접을 통과하면 그 대학을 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면, 그쵸? 예. 그러면 이게 귀찮지만, 아, 어려울 것 같지만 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걸 하는 게 간절함이죠. 이걸 하는 과정에서 간절함이 생기고, 이걸 하는 과정에서 내가 이렇게까지 노력했는데 여길 꼭 붙어야지 하는 그런 절실함이 생겨요. 그 절실함이 면접에서 면접관에게 보여요. 야, 쟤는 오고 싶어가지고, 어, 어 얘가, 얘는 오고 싶어가지고 눈이 막 저렇게 초롱초롱하구나. 아. 그렇게 된다니까요. 예. 그리고 지원 전공의 속성을 찾고 그와 연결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를 고민해 보는 겁니다. 음. 되셨죠? 지원 전공. 그러니까 이게 학과 안내서나 입학 전에 학과 전공 속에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가지고, 아, 이, 이런 속성이, 그러니까 이게 어떤 과목을 들었고 안 들었고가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속성이라는 게 그걸 전공하려면 어떤 성향을 가진 아이여야 된다, 또는 어떤, 어떤 거를 주로 할 거다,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내용을 내 학생부에서 설명할 수 있는 부분, 이거를 그렇게 연결시킬 수 있는 부분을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